Hi everybody, welcome to Peter Science Academy. 오늘은 역행렬의 성질이에요. 여러분이 미국 교과서는 어떻게 하냐면 property of inverse matrix라고 그래요. 이 property의 뜻은 원래가 이 많이 쓰는 말이 수학에서는 성질이라고 그러지만은 보통 상업적으로 많이 쓰는 건물, 부동산을 다 property라고 그래요. 집을 다 property, 여러분의 재산 갖고 있는 걸 다 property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잘 아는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은 예를 들어 가지고 여러분 책에는 A matrix 곱하기 A inverse matrix가 I가 된다고 그랬죠. 이건 I는 <clears throat> identity matrix입니다. 숫자 1이 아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학생들이 많이 혼동을 해. 왜 그렇게 되는지, 왜 이렇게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게요. 그래서 만약에 우선 숫자를 가지고 어떤 숫자가 곱하기 2 했는데 1이 나왔다. 그럼 이거의 이 숫자는 답은 뭐겠습니까? 2의 마이너스 1승이죠. 2의 마이너스 1승. 그래서 2의 마이너스 1승, 1승 곱하기 2 하면 1이 나와요. 그러면 우리가 한 가지 좀 궁금한 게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2라는 숫자는 어떻게 구하느냐? 만약 이거 우리가 이거는 아는데 이건 잘 모르었을 적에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은 이걸 갖다가 2의 마이너스 1승을 갖다 다시 마이너스 1승 하면은 2가 되죠. 다시 이렇게 나와요. 숫자에서는. 근데 매트릭스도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보게 되면 여러분이 2의 마이너스 1승 곱하기 2 하면 1이 나온다. 숫자적으로는 이렇게 돼요. 근데 매트릭스는 이 A라는 매트릭스 이 안에 숫자가 많이 있어요. 많이 있고 여기도 숫자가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그때 성질이 비슷해. 그래서 A 매트릭스, inverse matrix 곱하기 A는 identity가 나온다는 거죠. 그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거 I라고 그랬는데, 그러면 여기서 마찬가지로 이 A는 어떻게 구하느냐? 여기서 우리가 2를 구할 적에는 2의 마이너스 1승 곱하기 마이너스 1승 하면 되죠. 이 본연의 숫자에다가 마이너스 1승 하면 이게 나온다. 마찬가지로 이런 관계가 있을 적에 이 A는 어떻게 구하느냐? 마찬가지예요. 이거에다가 이 본연의 숫자에다가 inverse 해주면 다시 A가 나온다고 여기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원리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신경 써야 될, 여기서 뭘 하나 배웠냐 하면은 A의 inverse matrix에다 다시 inverse를 하게 되면 본연의 A matrix로 돌아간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 말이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identity matrix의 inverse identity matrix 그거에다가 다시 inverse를 다시 한번 역을 해주면 I가 된다. 그러니까 거꾸로 된 매트릭스에다가 다시 한번 거꾸로 하면 다시 I가 된다. 그런 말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거꾸로 된 매트릭스를 다시 한번 거꾸로 하게 되면 본연의 그거로 돌아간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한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이게 A 매트릭스가 여기 1, 2, 3, 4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inverse matrix는 계산을 생략했습니다. 이걸 여러분 한번 해보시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inverse를 구하면 마이너스 2, 1, 3분의 2 하고 마이너스 1 and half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걸 한번 또 inverse 한번 해봤어요. 다시 inverse를 해보면은 이걸 inverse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1 over d, d는 여기 2분의 1 계산했습니다. Determinant 미리 계산했어요. 그 다음에 요거 이 두 개는 마이너스, 이거는 서로 자리만 바꾸면 되죠. 그래서 이거는 마이너스, 이건 자리를 바꿔 놔뒀던 거예요. 이걸 계산하게 되면 다시 1, 2, 3, 4 A 매트릭스 다시 돌아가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이 말이 이게 성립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inverse matrix 한번 거꾸로 한 걸 갖다가 다시 한번 또 거꾸로 하면 본연의 매트릭스로 돌아간다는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의 책에 나온 게 바로 그겁니다. 오케이? Make sure 한번 여러분이 이걸 갖다가 한번 해보면 이제 문제를 갖다가 이 example을 놓고 이 example을 한번 놓고 한번 풀어보세요. 그럼 여러분이 그 책에 나온 말이 무슨 말인지 금방 알게 됩니다. 오케이.
Repugn, repugn, repugn입니다. 이거 G 발음 하지 마세요. Repugn. 이거는 이 pugn의 뜻은 싸운다는 뜻이에요. 싸우는 거. 박서를 갖다 pugn이라고 박스하는 거, 권투하는 거. 그래서 repugnant 그러면 싸우기를 좋아하는 거, 호전적인 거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pugnacious 똑같은 말이에요. 호전적이다. 그 다음에 이제 bellicose. Bellicose는 이 bell은 마찬가지로 싸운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호전적이다 이렇게 쓰는 겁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이 캘리포니아 새크라멘토라는 그 도시가, 새크라멘토는 sacra의 뜻은 뭐냐면은 이거는 영광적이다, grace라는 뜻이에요. Grace. 그래서 여기서 나온 말이 뭐냐면 다 거기서 나왔어요. Consecrate. 이거 성역하다 동사입니다. Desecrate. 이거는 나쁘게 나쁘게 되는 걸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sacred, sacred. 이거 성역화됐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execrate. 근데 이건 excrate, execrate. 이거는 싫어하다 그런 뜻이에요. 이건 외우셔야 될 것 같습니다. Abash. Bash는 shame. Abash의 뜻은 뭐냐면 abase, abase, abase. Abash는 이 shame 이거 비슷해서 써놓은 말이에요. Abash는 이렇게 창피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abase 이거는 debase. 이 전부 abase, debase 다 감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창피하다, 그 bashful이라는데 bashful 여기서 나오는 bashful 창피하다. Incarceration 이거는 carceration은 깜빵에 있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거는 뭐냐, incarnate, carnate 이거는 다시 한번 이렇게 부활한다 그런 뜻이에요. Carnate, carnate 뜻이 carnate. 그래서 카니발은 또 이 비슷한데 카니발은 이렇게 육식동물을 갖다 카니발이라고 그래. Carnivore, carnivore. 그 다음에 cannibalism 똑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carnation, carnation, carnation은 아까 이 고기라고 그랬습니다. 고기, 육식동물. Car는 또 한 가지 뜻이면 뭐냐면은 이 red라는 뜻이에요. 고기 색깔이 빨가서 그런 모양이죠. 카네이션. 그래서 여러분이 책에 보면 꽃에 보면 카네이션 꽃이 빨간 거예요. 그래서 incarnate 그러면 다시 피를 받았다, 부활하다 그런 뜻으로 쓰는 겁니다.
Patriarch. Patriarch는 이 patri는 father라는 뜻이에요. Patri. 그래서 남자가 왕인 거를 patriarch. 남자 제도 그 patriarch. 그다음 matriarch가 mother라는 뜻이에요. Mother가 모계 사회, 부계 사회, 모계 사회 그거예요. 그래서 그다음에 maternity, maternity mother가 되니까 임신 중인 거, 임신을 갖다가 maternity라고 그래요. 임신. 여러분이 잘 아는데 secret. 그 다음에 이건 비밀이고, 그 다음에 똑같은데 발음도 똑같이 secrete, e가 하나 더 붙었어요. 이거는 뭐냐면은 배출하다, 분비하다 그런 뜻이에요. 여기서 명사는 secretion, secretion 명사입니다. 분비물. 오케이, thank you.